안녕하십니까, 시저스닥터TV 유근선입니다. 오늘도 집에서 남자 커트 정말 잘할 수 있는 어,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남자 커트를 집에서 가위로 디자인 커트하는 방법이거든요. 오늘 이 방송 한번 보시면 한 오 분이면 가위로 남자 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술을 보시고 어, 봉사도 하시고 집에서 아빠 머리 또 아들 머리도 손쉽게 한번 커트해 보시라고 준비했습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머리를 커트한 지 한 이 개월 정도 넘거나 이렇게 귀를 덮, 덮는 길이가 됐을 때 이 라인을 디자인 커트를 이쁘게 하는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 잘 따라오세요. 빗질을 하기 전에 이 귀 있죠? 집에서 하는 머리는 이 귀 때문에 여기를 디자인 커트하기 힘든데 이 귀를 테이프로 붙여 주십시오. 그러면은 이제 성공합니다. 제가 한번 이걸 붙여 보겠습니다. 테이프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어, 좀 간단하게 붙일 수 있는 반창고나 이런 거로 붙이십시오. 저는 어, 강력한 어, 요 유리 테이프로 귀를 딱 감싸고, 자, 이렇게 붙여주게 되면, 이렇게 붙여주게 되면, 이렇게 빗질을 그대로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가 거치장스럽지 않기 때문에 여기를 금방 이렇게, 이렇게 쫙 오릴 수가 있어요. 여기를 정말 손쉽게 오릴 수 있는 방법이 제가 이제 커트하면 이해가 될 겁니다. 반대쪽도 붙여보겠습니다. 자, 이제 커트를 하겠습니다. 이 귀 때문에 여기 라인을 못 커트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쉽습니다. 자, 보세요. 귀 뒤에서 빗질을 그대로 이렇게 머리 결대로 이렇게 빗질합니다. 이렇게 잘 보세요. 이렇게 결대로 이렇게 집에서 디자인 커트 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놓고 어, 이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요 귀, 요 귀 있는 데 있죠. 여기, 여기 귀, 여기 귀. 귀 있는 데에 맞춰서 요, 여기에 딱 맞춰서 요렇게 라인을 따내는 겁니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죠. 빗을 댔죠. 그대로 자릅니다. 항상 주의할 점은, 항상 주의할 점은 이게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가위로 귀를 자를 수도 있어요. 살을 자를 수 있으니까 무조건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찬찬히 이렇게. 이 귀를 접어놨으니까 이렇게 커트하기가 쉬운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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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졌죠? 그대로. 이 귀를 접어놓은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그리고 이 부분도 이렇게 떨어지는 방향에서 그대로 이렇게 머리를 들지 마시고 그대로 내려놓은 상황에서 그냥 이렇게 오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 여기 요 라인을 또 한번 볼게요. 그대로 빗질을 이렇게 합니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빗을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딱 놨습니다. 됐죠? 빗, 빗을 그대로 똑 찍고 그대로 오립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너무 쉽죠? 자, 보셨죠? 튀어나온 부분 이렇게 잘라주시고, 그리고 요, 요 라인들을 튀어나온 머리가 있으면 이렇게 정돈해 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됐죠? 라인이 깔끔하게 됐죠? 자, 반대쪽 가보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귀 뒤에서 이렇게 빗질, 이렇게 빗질. 그리고 잘 보세요. 여기 귀, 요 귀, 요 끝나는 여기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빗, 빗을 딱 잡고 그대로 오려줍니다. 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귀. 항상 귀 조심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오려줍니다. 이렇게. 자, 금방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요 귀 있는 데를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항상 주의하는 부분은 귀를 조심하세요. 자, 뒷부분, 뒷부분, 뒷부분 그대로 빗으로 이렇게 잡고 그대로, 그대로 편안하게 잘라줍니다. 빗으로 콕 찍었기 때문에 머리가 안 움직여요. 그렇겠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뒷둠에서도 튀어나온 머리를 조심스럽게 살살살살 이렇게 커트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라줘도 되고, 밑에서 빗질을 이렇게 한 다음에 밑에서 이렇게 잘라줘도 되고. 그러면 이렇게 빗질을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해보면 튀어나오는 머리가 없죠. 튀어나온 머리가 없으면 라인이 딱 잘린 겁니다. nape 한번 볼게요. nape도 이렇게 빗질을 하셔가지고 보세요. 잘 보세요. 그대로 딱 내가 목선을 자르고자 하는 선까지 딱 놓고 빗을 딱 찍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난 여기에다가 놓고 잘라야 되겠다. 잘라 보겠습니다. 그대로 자르는 거예요. 일자로. 일자로 그대로 자르세요. 이렇게. 빗을 찍으면은 머리가 안 움직여요. 이렇게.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아주 쉬워요. 이거는 집에서 봉사하고, 음, 집에서 아빠 머리 자를 수 있고 이래라고 하는 거거든요. 요, 이렇게 미용실은 자르진 않아요. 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라인 디자인 커트할 때 손쉽게 자를 수 있습니다. 이 모퉁이를 어떻게 자르냐면요, 이렇게 잘랐고 이렇게 잘랐잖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된 거잖아요. 이렇게. 그럼 여기가, 아, 모서리가 생기는 겁니다. 이 부분을 모서리가 생긴 부분을 이렇게 라운드만 주면 됩니다. 잘 보세요. 그대로 여기 꼭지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빗질해서 딱 놓으면 이렇게 요 부분이 이렇게 보이죠? 요 부분을 그냥 이렇게 라운드, 모서리를 라운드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늘의 요 라인 디자인 커트는 빗으로 요렇게 하고 빗으로 요렇게 하고 찍어 놓고 그냥 그대로 오린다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자, 됐죠? 이렇게 푹 파지지도 않고 더 이상 빗질해도 튀어나온 머리가 없고 요렇게 라운드. 자, 자, 반대쪽 또 볼게요. 네. 자, 자, 여기도 역시 이렇게 됐고 요렇게 된 요 꼭지점을 요렇게 빗질을 해서 놓으면 요 꼭지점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보이죠? 요거를 이렇게 라운드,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라운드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빗질 해보고 이렇게. 그러면은 이쁘게 됐잖아요. 됐죠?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빠 면도기가 있을 거예요. 요거 집에서 사용하는 아빠 면도기, 예, 흔하게 인터넷에서 팔아요. 예, 그러면 면도기에 요 뒤에 요렇게 그 저기 잔털 정리하는 요 면도기가 또 달려 있어요. 요런 게 있습니다. 요 부분을 딱 키고 키면 요걸로 여기 잔털 머리를 톡톡톡 치면 끝나는 거예요. 해볼게요. 뿅. 자, 여기서부터 음, 미용실에서는 여기 토끼바리깡 이런 역할을 할 거예요. 잘 보세요. 여기도. 아유, 너무 깔끔하게 되죠? 잔털이 없어지잖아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짝 들어주세요. 빗으로 이렇게 살짝 들어주고 잔털을 이렇게. 자, 깔끔해졌죠? 이쪽 비교해 보세요. 깔끔해졌죠? 이렇게 어, 집에서는 우리가 미용을 어, 하지 않는 사람이잖아요. 어, 쉽고 빠르게 머리에 그 커트 모양을 빨리 낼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음, 그러시라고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예요. 자, 자, 됐습니다. 자, 다 됐습니다. 이제 귀 붙인 테이프를 한번 떼어보겠습니다. 이거 뗄 때 조금 아플 텐데 이렇게 살, 살을 이렇게 당기면서 살살살살살살 살살살살살살 이렇게 해주시고, 네, 이렇게 해주시고 살살살살 이렇게 살살 이렇게 엄청 따가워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자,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말 어, 꾸미지 않고 그대로 그냥 잘 보세요. 그, 이렇게 튀어나오는 머리가 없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귀를 딱 놨을 때 요, 여기가 오목하게 이렇게 싹 들어가면서 나름대로 가위로 이렇게 딱 디자인하는 머리거든요. 그리고 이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머리가 없어요. 한번 쭉 보세요. 네, 이렇게 쭉 보세요.
아, 보통 이렇게 올려치는 거 싫고 라인만 정리를 할 때 한 일, 이 센티미터 커트할 때 이렇게 디자인을 라인만, 아웃라인만 이렇게 손쉽게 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어, 집에서 커트가위 하나로 남자 머리를 라인을 디자인 커트 할 수 있는 아주 기술입니다. 이걸 그대로 따라 하시고 한번 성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이 테이프로 귀를 붙이고 요 가위로 요 라인을 이렇게 자를 때 이 살을, 이 살을 가위로 이렇게 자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특별히 조심하시고 살살살살 해서 모양을 내시기 바랍니다. 이거 하나가 가위로 자를 때 가장 주의할 점입니다. 꼭 주의하세요. 위험하니까. 네, 이걸 보시고 한번 봉사 많이 하시고, 어, 또 그 커트도 재밌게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